현이도 이리 와서 같이 먹게.
싫어, 나 밥 다 먹었어 이미.
이미 다 먹었다고? 그래도 김치전 안 먹을 거야?
응.
호박전도 했는데.
안 할 거야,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다고? 그래, 먹지 마. 엄마 아빠 혼자 다 먹을게.
아빠는 그거 아침밥이잖아.
아닌데.
뭐해?
이리 와봐. 같이 먹자. 싫다고? 음, 좀 더 바삭하게 구웠어야 되나? 아유, 비 오는 날에는 이렇게 소박하게 김치전 두 장 먹으면 배부르겠죠 뭐. 왠지 <clears throat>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밖에서 뭐 할 일도 없고 현이랑 놀아야 되는데 현이는 또 아빠랑 안 놀을란가 보네. 현이 아빠랑 안 놀을 거야? 응? 아빠랑 보드게임 할까? 실시간으로 할까? 현아! 비면 뭐해? 이렇게 애타게 찾아도 안, 안 오네. <laughs> 아이고, 다 키워놓으면 뭐해. <laughs> 너무 많이 커가지고 이제 혼자. <clears throat> 혼자도 참 놀고. 다 키우고, 다 키우고 나면 어른들이 엄마 아빠가 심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른이 애들한테 아빠 놀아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clears throat> 많은데 사실은 애들이, 애들이 어른들하고 놀아주는 게 아닌가. 근데 커버리고 나면은 그걸 실감하죠, 실감. 그전에는 어, 어른들이 애들하고 놀아주는 걸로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아, 그게 아니었구나. 음. 애들이 아빠랑 놀아주고 엄마랑 놀아주고 재롱 피워주고 심심하지 않게. 그걸 느낄 날이 와요. 음, 저는 자주 느껴요. 진아가 어렸을 때 그냥 그런, 그런 건 많이 있잖아요. 잊혀지지 않는 어떤 그 인상적인 그 뭐 진아가 똥, 똥을 찍어 먹었다는 그, 뭐, 뭐 그런 거. <laughs> 충격적인. 그냥 그리고 현이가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물고기를 그렇게 좋아했던. 음. 저번에 쇼 영상도 보여드렸잖아요. 아빠가 잡아왔냐고. 젓디 위에 있는 거 물고기. 음. 그거. 그때 정말 귀여웠는데. <laughs> 지금도 귀엽긴 한데 그때 비교하면은 지금은 징그러운 수준? <laughs> 아, 세월이 이렇게 빠르네. 빨라도 너무 빠르네. 비가 오니까는 참 좋네. <laughs> 우수에 젖기 좋네. 아, 음악도 듣고 해야 그냥 책도 읽고.
책 읽다가 이제 낮잠도 자고. <laughs> 하나를 더 붙일까? 혼자서 두 개 먹기엔 배부르, 음, 세 개를 먹으면 완전히 배가 부를 것 같으니까. 어디 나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디 나가기도 귀찮고 딴 거 하나도 안 났어요. 김치만, 김치만. 너무 신가? 너무 신가? 내가 먹으면서 맛을 내 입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무 신가? 그 의문을 드네. 아, 오늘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지? 너무 며칠째 계속 비가 와서 육체적인 활동을 좀 안 해서 그런가? 좀 맥이 없, 맥이 좀 빠진다고 할까? 음. 오랫동안 이제 나의 공간이 아닌 <clears throat> 곳에 이렇게 <clears throat> 감금되다시피 돼 있다 보니까 스스로 뭔가 요리를 해먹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스스로 뭔가를 한다. 그러니까 요리를 한다. 그리고 먹는다. 그리고 내 몸을 덮이기 위해서 나무를 한다. 뭔가를 심는다. 뭔가를 키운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사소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사소한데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어, 인류한테, 인간에게 굉장히 소중한, 어, 가치를 지닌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전 하나를 붙이, 붙여서 내가 먹는 이 과정이 어찌 보면 뭐 단순한 욕구, 음, 밥을 먹는, 음식을 먹는 어떤 욕구의 해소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결국은 인간의 삶의 어떤 중요한 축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생략돼 버리면은 뭐랄까 인간 인생의 어떤 중요한 게, 에, 사라져버리는, 박탈되는 어떤 그런 느낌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내가 혼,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 내가 놓여 있을 때 무지하게 답답하죠. 무, 무지막지하게 답답하고 힘들고, 어, 그러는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어떤 사람, 사람은 그래도 사람이니까 어떤 그런 것들을 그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지만, 동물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음, 우리가 흔히 염소, 염, 염소가 되게, 되게 제, 저는 염소를 언제부터 사랑하게 됐는지 됐지? 세 살 때? 네 살 때? 어렸을 때 염소를 이렇게 타고 놀았던, 조금 컸을 때는 이제 송아지 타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어렸을 때 한 세 살? 세 살? 아니 뭐 백 일? 그때부터 염소를 사랑, 사랑했던 것 같은데, 염소, 야생 염소 같은 경우는 어, 잡아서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이게 살아있는 상태로 생포를 해가지고 가둬놓잖아요. 그러면은 하루 만에 그냥, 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만큼 어떤 그 스스로의 공간, 자유, 어, 스스로 뭔가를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은 어, 동물이건 인간이건, 뭐 인간도 동물이니까 굉장히 소중한 건데, 동물은 그걸 아예 그냥 스물네 시간도 견디지 못하고, 인간도 사실은, 어, 스물네 시간만 지나도 어마어마하게 고통을 느끼고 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어, 여러분들은 하지 갖지 않으, 않아, 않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자유를 만끽하시기를. 아야, 자, 두 잔 먹으니까 잠이 오네. 이제 자야겠네. 김치전.